자, 진영화 선수 지금 나오고 있죠.
예, 진영화 선수 이번 시즌에 뭐 최근 다섯 경기 다섯 경기 모두 다 이겼고 뭐 대표 예, 뭐 대표 유닛 캐리어 뭐 이런 거는 좀 쓸데없는 <laughs> 거고요.
네.
예, 일단 그 아, 저그전 같은 경우에 이십삼 승 십 패입니다. 육십구 퍼센트, 예, 칠십 퍼센트에 육박하는 이런 성적을 어찌됐든 간에 예, 이천십삼 시즌에 진영화 선수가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비록 조일장 선수가 프로토스전에 굉장히 높은 기량을 보여주고 있기는 하나 어, 거기에 못지않은 이런 기량을 저, 진영화 선수가 보여줄 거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네. 네, 맞습니다. 우선 뭐 진영화 선수 어, 이번 그 현재 이천십삼 년 시즌 다승순위 일 위.
네.
예, 오늘 육십육 승 삼십삼 패인데 일 승 한다. 오늘 최초로 백 승 찍는 거예요. 이천십삼 년에. 자, 그렇기 때문에 뭐 오늘 굉장히 그 진영화 선수 자, 일 승 백 승이고 자, 사 강에 오늘 꼭 올라가겠다라는 그런 말을 했거든요. 자, 오늘 김태형 해설 기대되지 않습니까? 진영화 선수?
네, 어, 그래도 상대가 너무나도 좀 강력한 예, 상대라 좀 쉽지만은 않을 것이라는 예상이 들고요.
네.
네, 얼마만큼 준비를 해봤을지. 그래도 참 결승까지도 가봤던 선수이고 예, 상당히 멋진 명승부를 많이 펼쳤었기 때문에 예, 오늘 경기 너무 기대됩니다.
네, 맞습니다. 그렇죠. 자, 조일장 선수. 아, 지금 또 시청자분들의 화면이 보이고 있는데, 자, 시청자분들, 저분은 저번 주에도 오셨던 분이거든요. 예. 자, 스타크래프트를 또 보기 위해 이렇게 오신 분들에게 다시 한번 감사 말씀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나온 선수가 조일장 선수죠.
네, 조일장 선수가 뭐 그렇죠. 특히나 이제 토스전에서 히드라를 특히나 이제 즐겨 쓰는 선수인데다가 실제 성적에 있어서도 토스전이 십오 승 오 패로 칠십오 퍼센트의 승률인데 지금 저그 가운데는 가장 높은 승률을 기록하고 있어요.
네. 네네.
그 정도로 이 lair 단계에서 토스를 상대함에 있어서는 정말 무서운 선수입니다.
그렇죠, 그렇죠. 네.
예.
맞습니다. 예.
더군다나 토스가 다전제를 저그와 펼친다는 건 참 어려운 일이라서 예, 조일장 선수에게 살짝 힘이 실어지는 부분이에요.
그렇죠. 맞습니다. 오늘 또 새로운 스타걸이 그 레이싱 모델이 이미정님이거든요. 예, 저번 칠 차 starleague 결승전에서도 어, 이제 또 오셨던 분인데, 자, 오늘 뭐 조일장 선수와 진영화 선수 여러분들 너무 오래 기다린 것 같습니다. 예, 선수분들 준비가 끝난 것 같은데요. 자, 진영화 선수와 조일장, 조일장 선수와 진영화 선수의 경기 신풍운입니다. 예, 신풍운. 자, 어떤 경기 나올 수 있을지 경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경기 시작됐습니다. 지금 보이는 노란색 프로토스가 진영화 선수입니다. 한시 노란색 프로토스 진영화. 자, 진영화 선수 음료수를 가득 준비해놓고 한 두 시간 전부터 연습을 계속했기 때문에 진영화 오늘 무조건 사 강 가겠다라는 마음으로 경기에 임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렇죠.
진영화.
무조건 사 강에 못 가겠다라는 마음으로 준비하지는 않았겠죠. 예, 표정도 아주 비장하고 그리고 지-, 진영화 선수가 조일장 선수보다 조금 더 먼저 왔습니다.
그렇죠.
예, 그렇기 때문에 좀 몸을 푸는 데 있어서도 아, 이제 진영화 선수가 그런 면에서 약간 더 낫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네네. 네, 맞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보이는 진영 빨간색 저그 프로토스 킬러 조일장이거든요.
네, 어, 일단 뭐 패턴 자체가 히드라를 즐겨 쓰는 어, 압박 위주의 플레이를 많이 펼치다 보니까 예, 초반 더블 넥서스 이후에 어, 어떤 그 뭐 리버라든가 또는 high templar 이와 같은 테크를 타기 전에 토스가 좀 위기를 자주 맞아요.
네.
예, 그러다 보니까 그런 의도에서라도 지금 뭐 세로 방향이면 어, 뭐 땡히드라 같은 이런 플레이를 또 조일장 선수가 즐겼을 수도 있어서 예, 진영화 선수가 좀 꼼꼼한 정찰과 플레이 필요합니다.
그렇죠. 네. 자, 맞습니다. 우선은 뭐 지금 어, 또 자막이 팔 강 들어가면서 또 바뀌었어요. 새롭게. 아, 굉장히 심플하게 이쁘게 또 바뀌었는데, 자, 진영화 선수, 예, 노란색 프로토스 그리고 조일장 선수가 다섯입니다.
네. 뭐 프로토스전 칠십오 퍼센트 그 성적을 자랑하는 조일장 선수와 아, 저그전의 육십구 점 칠 퍼센트 진영화 선수의 대결인데, 일단 뭐 개인적으로는 프로토스가 저그를 상대로 이번 시즌에 이천십삼 시즌에 육십구 점 칠 퍼센트를 막한다는 것 자체가 더 대단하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네네.
그리고 전적도 더 다전이에요.
그렇죠.
이십삼 승 십 패거든요.
예, 예.
진영화 선수가.
자, 진영화 선수는 저그든 프로토스든 테란이든 예, 뭐 거의 다 동률한, 거의 칠십 퍼센트에 가까운 승률을 유지한다라는
네.
네.
거는 엄청난 거거든요.
자, 지금 일단 출발에 있어서 사실 뭐 큰 차이는 아닌데 어쨌든 기분 좋은 건 조일장 선수의 출발이 좋아요.
네. 네.
예, 기본적으로 앞마당 hatchery를 가져간 상태에서 이 probe 정찰인데 어, 상대 어떤 그 빠른 서치가 안 되다 보니까 또 포지를 먼저 짓고 가는 예, 이런 식의 출발은 분명히 진영화 선수에게 약간 부담을 줄 수가 있는 상황입니다.
네. 네. 자, 맞습니다. 우선은 지금 probe, 예, 내려와서 계속 그 정찰을 하면서 확인을 하고 있고, 자, 프로토스 캐논 안 짓고 바로 앞마당 넥서스 먹고 있습니다. 진영화 선수. 자,
네, 뭐 이렇게 되면 이제 상대가 빠른 spawning pool 체제가 아니다 보니까 예, 이 probe를 좀 적극적으로 살려서 예, 상대가 저글링의 숫자라든가 가장 부담스러운 건 아마 땡이드라가 올 것이냐 안 올 것이냐, 예, 이런 부분에 대한 부담을 느낄 수가 있는데 지금 뭐 조일장 선수의 의도로 봐서는 일단 후반 지향형으로 좀 보이고요.
네. 네. 그렇죠, 그렇죠.
네.
네.
뭐 저렇게 이제 멀티를 먹고도 저기다가 아, 드론을 안 붙인다면은 히드라가 올 수도 있는데, 일단 여러 가지 말씀해 주신 대로 여러 가지 이제 패턴의 적의 공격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어떤 식의 공격이 이루어지는지 아니면 실제적인 운영인지, 물론 이제 조일장 선수가 굉장히 운영지향적인 선수이기는 한데 또 일 경기이기 때문에 좀 빠르게 뭐 히드라라든가 이런 것도 쓸 가능성도 없지 않아 있거든요.
네네. 그렇죠. 예, 지금 네.
완전히 완전히 배제할 수는 <clears throat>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끝까지 이제 정찰에 좀 심혈을 기울여야 될 것 같습니다.
자, probe는 볼 수 있는 만큼 봐야 돼요. 조일장 선수 이 probe 빠진 순간 hydralisk 올라갈 수도 있는 선수예요.
네.
네, 그래도 지금 추가적으로 드론 나오는 여부를 꼼꼼히 잘 활약, 아, 파악하고 있고 포지를 먼저 지었어도 캐논 안 짓고 이제 바로 게이트웨이, 예, techway를 선택, 테크를 선택해서 예, 지금 맞춰서 진영화도 잘해주고 있습니다.
네. 네네. 그렇죠. 자, 이러면서 probe 빠지고 있는데 lair tech 올라가는 조일장 선수입니다.
네.
자, 그래서 저글링 한 개 들어가죠. Overlord 한 개 같이 들어가요.
네.
자, Psionic 코어 올라가는 거 확인하면서 저글링 계속 돌리고 있는 조일장 선수.
네, 지금 타이밍에 뭐 딱히 볼 건 없지만 이런 식으로 견제를 해주게, 특히나 이제 가스통으로 왔다 갔다 하는 probe들을 많이 건드려 주거든요.
네.
이유가 뭐냐면은 테크를 말리게 하기 위해서예요.
그렇죠. 예, 예.
예, 만약에 이제 저렇게 미네랄을 캐고 있는 probe를 때리면은 뭐 광물이야 지금은 미네랄이야 넘치기 때문에 어 일단 뭐 미네랄에 대한 손해는 없겠지만 가스는 지금 한 통만 캐고 있는 이런 상황에서 가스를 못 먹게 만들면은 corsair가 떠도 좀 늦게 뜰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됩니다.
네네.
그런 것을 원해, 원한 플레이였고요.
자, 말씀대로 저글링 계속 살아있죠. 이게 Stargate 올라가는 것까지 확인해요.
네.
저글링 오히려.
지금 두 선수가 팔 강에 들어서 이제 팔 강 첫 경기이다 보니까 워낙 또 쟁쟁한 선수들이고, 예, 꼼꼼함에 있어서는 양, 양 선수 모두 다 굉장히 치밀함을 보여주고 있어요.
네. 그렇죠, 그렇죠.
예, 추가 멀티 확인했고 토스도 어, 서로의 어떤 테크를 똑같이 이제 확인한 상황이고요.
맞습니다. 저글링 한 개 계속 잘 돌리고 있는 조일장 선수. 아둔까지 올라가는 거. 자, 저글링이 볼 수가 있죠, 충분히.
네, 그냥 일반적인 빌드로 가는구나 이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뭐 때에 따라서는 빠르게 아, 로봇공학, 아, 로보틱스라든가 예, 이런 것들이 좀 올라가면서 뭔가 이제 상대방에게 혹은 게이트웨이가 많이 늘어난 상태에서 이제 사거리업된 dragoon들 아, 이런 것을 바탕으로 상대방이 심시티가 완벽하지 않을 때 드론 하나 노네요.
네네. 네. 그렇죠. 지금 조일장 선수 두 마리나 놀아요.
네.
뭐,
일단 본진 안쪽에서 저글링 돌리느라 좀 신경을 못 썼던 것 같은데 어, 계속 놀아요.
네.
자, 계속 놀고 있는 조일장 선수의 드론.
그러니까 서로가 좀, 어, 아주 그 만족할 만한 출발을 보여주고 있죠. 조일장 선수는 부유함을 생각하는 플레이를 보여주고 있, 있고 드론이 뭐 한두 개 노는 실수를 했다고 하더라도 어쨌든 뭐 잘하고 있고,
네.
네.
자,
진영화 선수 역시 정찰이 잘 됐었기 때문에 쓸데없는 캐논을 더 늘려서 테크가 늦어지는 일 없이 본인도 지금 만족할 만한 수준을, 어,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네네. 그렇죠. 자, Templar까지 올라가면서 Corsair 한 기 내려가고 있는 진영화 선수입니다.
그렇습니다. 네. 예, corsair까지 안전하게 지금 뜬 상황에서 원래 모든, 모든 이제 아, 올인성 공격이 lair tech 이전에 올인성 공격이 오면은 아, corsair가 이제 여기까지 오기 전에 공격이 들어가거든요.
네. 그렇죠. 히드라에 딱 들어갈 준비 되어 있는 상태이죠.
예, 그러니까 조일장 선수가 왜 무섭냐고 얘기하면 말이죠.
네.
이 선수가 특히나 가난한 플레이를 즐겨하는 선수가 아닙니다.
네.
무슨 얘기냐면 lair 단계에 아마 이제 그 현역 시절에도 저그 lair 단계에서 가장 강력한 수준의 저그라 그러면 조일장 선수를 끼워 넣을 만큼, 예, 그러니까 부유하게 출발하는데 lair 단계에서 쏟아지는 hydra가 high templar가 있거나 말거나 쏟아지거든요.
그렇죠. 네, 굉장히 부유하게 하거든요. 네.
그러니까 그전 무서운데 바로 그런 발판을 지금 마련했다는
맞습니다. 예.
네.
거예요.
Overlord 또 다 쭉 봅니다. Corsair가 때리는 거.
예.
어차피 잡힐 Overlord 안에 뚝 넣어보는 거는 좋죠, 조일장.
네, 게이트 숫자를 봐야 되거든요. 지금 이 타이밍에 게이트가 몇 개냐에 따라서 상대가 정말 순수하게 다크를 준비할지 아니면 발업 zealot을 준비할지 아, zealot archon을 준비할지 확인할 수 있는 거라서.
네.
와, 오버, 아니 오.
자, 다크를 잡아냅니다. 이거는 조일장 좋은데요.
지금 보시면 오버 속업이 됐잖아요.
네. 네네.
예, 이 얘기는 뭐냐면 그 저글링이 난입해서 상대의 의도를 corsair dark 이 부분을 캐치하다 보니까 오버 속업을 빠르게 해서 아예 차단을 시켜버렸죠 지금.
그렇죠.
네.
진영화 선수. 자,
결국 drop, robotics를 안 올렸기 때문에 드랍이 아닌 형태라고 했을 때는 휘둘리지 않, 않는다라는 조일장 선수의 자신감이에요 이거.
네. 자, 이러면서 지금 corsair는 돌고 있는데, 자, 히드라들 많이 뽑았습니다. 조일장 선수.
네, corsair가 실효를 못 거두고 있다라는 것이 좀 안타깝죠. 진영화 선수 입장에서는.
네.
뭔가 이제 이러면서 진영화 선수를 상대로 조일장 선수는 말 그대로 소위 째는 거거든요. 네.
자, 그렇죠. Overlord 지, 지금 Overlord 충분히 죽여보려고 그러는데, 자, 잘 피합니다. 조일장.
예.
네, overlord 관리가 잘 될 수밖에 없습니다. 오버 속업이 빨랐기 때문에 특히나 그렇고.
네.
이거 좀 일단 주도권에 있어서는 조일장 선수가 상당히 앞서 나가죠. 이게 corsair dark가 어찌됐든 다크가 빈집 들어가서 대박 나면 좋은 거고, 그게 아니더라도 적어도 어, 중앙 쪽에 집중할 수 없게끔 저그가 다른 곳에 좀 신경을 쓰게끔 만들어야 되는데 드론 째는데 전혀 무리, 무리가 없어요 지금.
네. 그렇죠. 무리가 전혀 없죠.
예.
네.
예. 워낙 완벽하게 다크까지 잘 막았거든요, 지금.
네, 현재까지 나올 수 있는 프로토스의 견제는 다 잘 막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프로토스 입장에서 다행인 점은 포지가 깨지지 않았다라는 거. 예, 업그레이드는 돌아가고 있고 그다음에 high templar는 모을 수 있을 만한 이런 시간이기 때문에 한방 전투를 잘해야 되고 또 그리고 조일장 선수도 무리한 공격 이런 거보다도 방어 타워에 의존하면서 hatchery 많이 피고 드론 많이 찍는 게 훨씬 좋다라는 것을 너무 잘 알고 있네요.
네. 네. 그렇죠. 예. 지금 어차피 또 일곱 시 멀티까지 돌아오고 이제 돌아올 준비하고 있고 럴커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네. 자, 히드라 체제에 대해서 corsair를 또 무리하게 많이 쌓지 않는 부분은 굉장히 지금으로서는 절전을 하고 있는 거죠.
예.
예, 그러니까 절감하면서 지금 나름 대처를 잘하고 있긴 한데 그래도 저그의 부유함이 생각보다 토스를 지금 부담스럽게 하고 있거든요.
네네.
그러다 보니까 이런 것들을 통한 견제를 지금 해주고 있는 거예요.
그렇죠.
네.
Zealot 내려가지만 lurker hydra가 너무 많고 빈틈이 없고요.
네. 예.
Corsair도 가보지만 자, Overlord.
틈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타이밍에는 상대가 lurker 뽑았다라는 사실을 인지하게 되면 로보틱스 빨리 지어서 옵저버 생산하면서 dragoon 찍고 그다음에 추가 멀티 하면서 어, 나중을 좀 생각을 해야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zealot으로 할 수 있는 게 없습니다.
그렇죠. 럴커까지 있고요.
네.
자.
그 로보틱스가 또 올라가야 되는 이유가 뭐냐면은 지금 타이밍에 어찌됐든 상대가 lurker로 가고 그다음에 지상군 위주잖아요.
네.
네.
로보틱스 올라갔으니까 이 말씀 드리려고 했습니다.
자, 그렇죠.
템 드랍이 먹힐 수 있는 타이밍입니다.
조, 자, 조일, 아, 진영화 선수가 지금 템 드랍으로 조금 재미를 보려고 그러는데, 자, 네네.
네, 왜냐하면 지금까지 일련의 견제들이 하나도 통하지 않았기 때문에 예, 저그가 너무 부담스러워, 부유하단 말이죠.
아, Scourge들이 날라붙는데 Corsair 두 개 날피고요, 또.
예, 만약에 여기서 이 견제마저 무위로 돌아가고 저 corsair 다 떨어지잖아요. 이제 어떤 부담이 생기냐면 역무탈마저도 띄울 수가 있어요.
예. 아,
태, 예.
방법이 없게 되죠. 아, 내려야 돼요.
이거는 내려서 스톰에서 싸야 돼요.
두들, 두들겨 맞. 아, 이거 corsair.
아, 빼야죠. 자, Scourge 옵니다.
이거 그냥 여기서 내려서 걸어가야 됩니다.
자, 내려야 돼요.
내려서.
내려야 돼요. zealot 내리고 zealot 내리고 high templar 내리고.
예.
그렇죠. 아,
아,
지금 현재까지의 모습은 저그가 너무 퍼펙트해요.
네.
네. 이건 너무 지금은 아, 프로토스의 팔다리를 전부 다 꽁꽁 묶어놓은 상황이라.
그렇죠.
예, 지금은 하이템플러의 psionic storm으로 좀 대박을 만들고 그다음에 dragoon을 dragoon의 사정거리 업그레이드 돌리면서 dragoon 모으고 그다음에 추가적으로 멀티를 해야 될 만한 이런 시점인데 아무런 손해도 끼치지 못하고 저그만 무럭무럭 자라나고 있는 이런 상황입니다.
예. 거기에다가 지금 corsair를 잃었기 때문에 역무탈에 대한 부담감 플러스 어떤 부담이 생기냐면 overlord drop까지도, drop을 통한 견제까지도 본진에 대한.
네.
그러니까 지금 야, 사실 프로토스가 이제는 조금 내려와서 견제하면서 멀티, 지금 멀티를 이미 돌리고 있어야 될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예, 지금 순수 물량전을 펼치기에 굉장히 부담스러워요.
자, 저거 병력 올라가요. 조일장. 네. 자, 병력들 내려옵니다. 내려와요. 내려와요. 근데 그렇죠. 내려오긴 내려옵니다. 이러면서 진영은 추가적인 멀티 생각해야 되거든요.
네, 두들겨 맞으면서 또 observer만 딱 잡았어요.
자, 야, 이거는 조일장 선수 굉장히 센스 있는 플레이 보여주고 있는 거죠, 지금.
예. 네. 굉장히 센스 있고 프로토스가 괴로워하는 부분이 어떤 건지 안다는 거죠. 지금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네.
observer만 잡으면 프로토스는 계속 멈출 수 있는데,
자, 이러면서 다시 한번 내려가지만 스톰 뿌려줘야죠, 진영화.
네.
자, 스톰.
반대로 observer를 잃지 않는다면 스톰을 마음껏 사용을 해가면서 어, 많지 않은 lurker를 녹여내면서 어, 좀 이 이득을 볼 수 있다는 얘기가 되는 거거든요.
네.
네.
그렇죠. 자, dragoon zealot들 high templar까지.
자, 그래도 어, 이렇게 좀 어, 힘들어 보이는 프로토스라고 할지라도 약간 희망을 실어 넣어준다면 어, 어찌됐든 지금 이 조일장 선수가 현재 단계에서 물량을 쏟아내서 저걸 갉아먹지 않으면 예, 기회가 생길 수 있어요.
네.
또 하나 이렇게 플레이해주면서 어, 진영화 선수는 셔틀 플레이 해야 됩니다.
그렇죠.
예, 다크를 예, 다크를 drop한다든가 지금 뭐 일곱 시 쪽에 스타팅 지점의 멀티라든가 본진 쪽에 대한 drop이라든가 이게 동반대 플레이를 해주는 게 좋아요.
이렇게 일곱 시로 시선을 끌고, 예.
네.
그렇죠. 병력들은 센터 쪽에 다시 한번 lurker들.
어허.
자, 이런 잡아주는 거 좋습니다, 진영화.
네, 이거는 지금 뒤에서 앞뒤에서 좀 이렇게 잡아먹으려고 왼쪽에 있는 병력과 합, 합세를 하려고 이제 이동을 하던 병력이었는데 중간에 지금은 머리 확 돌리면서 잘 끊었고요.
예. 그렇죠. 자, 지, 조일장도 병력들 뒤로 빼면서 준비를 하고 있는데,
네. 싸먹히지만 않으면은 병력의 단순 이 합방향 활약으로는 프로토스가 좋아요.
그렇죠. 업그레이드 공일업 됐고요. 프로토스 진영화 조일장 선수도 업그레이드 되긴 됐네요. 근데 지금 멀티가 약간 늦는 편 아니겠습니까, 진영화 선수?
예, 지금 여기 high templar가 없어서
아, 병력들 조일장 많아요.
아, 예. 열두 시 쪽 멀티가 약간 좀 너무 뻔한 멀티라서 예, 이 지역을 지금 선택을 했는데 이 지역은 지금 커버를 해줘야 될 것
네.
근데 원래
같은데요.
자, 아, 셔틀까지 잡히죠.
아 셔틀! 지금 결정적이에요. 왜냐하면 이런 것 때문에 셔틀 플레이를 같이 해주라는 게 셔틀 플레이를 견제를 해주면 이런 공격이 못 들어와요.
네.
그곳에 신경이 쓰기 때문에 네, 여기 멀티가
그렇죠. 아, 스톰 뿌려주고요.
네.
여기 멀티가 현재 단계에서 차단당하면 프로토스는 저그를 이길 수가 없습니다.
예. 그렇죠. 저거는 이미 하이브 테크까지 완성 이제 거의 다 됐거든요, 지금 조일장.
네. 말 그대로 이제 <clears throat> Dragoon이 소용없을 만한 이런 시점이 오기 때문에 멀티를 빨리 확보를 하고 그다음에 이제 하이브 테크에 아, 저 그 defiler가 나오면은 결국 리버까지 가야 된다는 얘기가 되는 거거든요.
네. 자, 네, 병력도 내려오긴 내려. 근데 저그 조일장 선수 생각보다 드론이 그렇게 많진 않아요.
네, 많지 않고 예, 병력 예, 병력도 지금은 보니까 러커가 많지 않거든요.
네. 어, 한번 들어가죠.
그러면은 방어 타워도
그렇죠. 자,
자, 그래도 후속 병력이 지금 많, 지금 많이 쫓아오고
방어 타워도 밋밋하고
저그 병력들이 오죠.
있어서 자, Storm, Psionic Storm이 지금 굉장히 중요한 순간입니다.
저그 병력들 와요.
High Templar가 많아요.
저 큰 역할을 해줘야죠. 그렇죠.
네, 이거 안쪽으로 쭉 들어가서 지금은 dragoon 저기서 어?
아, 히트로 잡히고요.
예, 자 dragoon 뒤쪽으로 한번 무빙하면서 스톰.
끊기고요. 자, 좀 많이 들어갑니다. 잘 들어갑니다. 잘 들어갔어요. 한 번 더 들어가야 돼요.
네.
아, 조일장 선수 이거 추가적인 병력 프로토스 내려오고 있고요.
그러니까 조일장 선수의 단점 중에 하나는 뭐냐면,
아, 예.
아,
예, 조일장 선수의 단점 중에 하나가 뭐냐면 lair 단계에서 쏟아지는 물량이 많고 거기에서 큰 이득을 이어나가는 스타일인데, 예, 이 선수는 그 상태를 유지하다가 적절할 때 드론을 더 째거나 해야 되는데, 예, 드론을 째지 않고 갔을 경우에 하이브 단계에서 힘이 떨어지는 이런 경향이 좀 있는 선수라서,
네. 그렇죠. 네. 아, 조일장 선수 약간 드론이 적기도 했고 병력이 그렇게 많지가 않았기 때문에 방어타가 약했거든요, 또.
네, 방어 타워를 많이 지어놓지 않았었던 그, 그런 부분도 있는데 세 시즌으로 갔었던 병력 자체가 실효를 거두지 못하고 결국 이제 어, 넥서스를 살려준 상태에서 센터를 배회하고 있었던 프로토스가 바로 백업을 오면서 그리고 이제 어, 앞마당을 밀어버린 이런 상황이 됐는데 그동안에 왼쪽에 가 있었던 병력이 너무 많았어요.
네. 아, 이거는
그러니까 병력 확대가 병력 자체는 많았는데 병력 확대를 안 했기 때문에 한 덩어리가 된 그 프로토스 병력에 밀린 겁니다, 이거.
네네. 그렇죠. 스톰 잘
네.
예.
들어가고요. 진영 이거 본진 쪽, 자, 옵션 두 개 있습니다.
자, 예, 어쨌든 뭐 불리한 출발을 했다고는 하지만 진영화 선수가 얻은 건 꽤 크죠. 이러면서 동시에 추가 확장을 생생 잘 돌리고 있고, 예, 이미 센터를 잡고 있다라는 지금 큰 이점 때문에, 아, 이거, 예, 거기에다 병력 자체가 많이 남았어요.
네. 자, 이거는 너무 좋은데요, 진영화 선수. zealot들도 살짝 공이업 있고요. 어, 히드라 공이업 방일업이네요.
네. 예, 에그센스를 통해서 지금 본진 난입 허용 안 한 거는 저, 어, 지금 본진 안쪽에는 테크가 있는 이런 거 거니까 만약에 그 타이밍에 좀 일찍 아, 프로토스 병력이 들어갔으면 lair도 날아갔을 거예요.
좋았죠. 예.
하, 아, 하이브도 날아갔을 거예요.
하이브 날랐으면은 거의 진짜 회복이 불가능할 정도였는데 그래도 이 럴커로 굉장히 잘 막아준 것 같습니다.
네.
예, 조일장.
그렇습니다. 자, 이제는 테크 상황을 좀 보죠. 저그가 하이브 같다는 건 아는데 defiler까지 지금 있는, 있을 수 있는 상황이거든요.
네.
그럼 프로토스도 리버가 나와야 된다라는 얘기가 되는 거니까 defiler를 활용을 해서 어, 상대방을 충분히 흔들 수 있을 만한 이런 여지는 마련이 됐습니다. 특히나 네, 이런 플레이가 계속 있어야 되는 게 안 그러면 저그가 드랍이 떨어졌을 때, 저글링 드랍이 떨어졌을 때 프로토스가 신내다가 본진이 다 털리는 경우가 있, 생겨요.
자, 셔틀, 예. 맞습니다. 이러면서 드랍 가는데요, 지금.
네, 좋습니다.
자, 오래전 보긴 봤는데 못 봤어요, 조일장은.
좋아요.
네.
자, zealot 떨어지고요. 아, spire.
네. 여기다 몰아놓고 templar!
그러면서 이쪽, 이쪽. 자, templar storm 준비하고 있거든요.
눈에 보이는데 그냥 쏴야 돼요.
아, 저. 자, 자, 삼 킬까지 하고요.
자, 근데 뭐 어찌됐든 이런 식의 흔들림만으로도 지금 득점을 하고 있는 거고요.
네.
그럼요.
예, 보시면은 조일장 선수가
다시 한번 예.
아하.
아, 예. 초반에 부유하게 시작한 것 치고는 확장을 늘려감으로 인해서 따라줘야 될 드론 째기를 잘 못해서 예, 드론 수가 많지 않은 건 분명히 힘이 급속히 떨어져요.
네. 그렇죠.
예, 그 점이 지금 조일장 선수의 가장 부담스러운 거라서 그 부분을 셔틀 플레이로 지금 잘 찌른 겁니다.
예.
진영화는.
네.
자, 진영화 선수 한 번 더 병력들 모아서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진영화 선수.
네.
이러면 열두 시 멀티도 가져가고 있고요.
무엇보다도 업그레이드가 지금 공삼업이라 거기다가 토스가 자원줄이 현재 단계에서 열두 시까지 돌아가고 받쳐주면 하이브 단계를 맞서는데 밀림이 없어요, 토스가.
예. 그렇죠. 그렇죠.
예.
예.
네. 열두 시든 세 시든 로보틱스 하나 더 건설할 수 있을 만한 자원력이 좀 돼야 될 텐데요. 결국
자, 병력들 올라와요. 조일장 올라와요. 열두 시 깨야 되거든요.
네.
조일장 입장에서 무조건 열두 시 깨야 그나마 예, 조일장 프로토스가 더 이상 못하게 할 수 있지 않습니까, 지금.
네. 공삼업을 지금 이미 찍은 상태인데 열두 시는 한번 취소했다가 다시 예, 키면 됩니다. 예.
자, 저그가 지금 공격 방위업이죠.
네.
예. 자, 여기,
공삼이에요.
네.
여기는 조일장 선수에게도 너무 부담스러운 곳인데, 근데 이걸 또 막혀요.
자, 이거는 그렇죠. 프로토스 병력들이 와서 자, 이거 넥서스도 취소시킵니다.
예.
그래서 조일장 이 정도면은 뭐 나름 선전한 거죠.
네, 반드시 했어야 될 예, 이런 그 플레이고요.
네.
저거는 회복 단계에 계속 있는 겁니다. 결국 이제 셔틀 플레이도 있었었고 하니까.
지금은 예, 여기 멀티 시도하면서도 진영화 선수는 그 셔틀 플레이 계속 해줘야 됩니다. 예, 계속 흔들어서 어, 지금 뭐 열두 시를 돌려 그래도 리버라든가 high templar를 풍족하게 확보할 수가 있어요.
그렇죠. 자, 다크섬 뿌리면서 들어가죠, 지금.
예.
이거는 좋아요. 이거는 자, 진영화 이 멀티 깨지면은 자원의 타격이 가요. 진영화 또 넥서스 깨지 이러면은.
네, 그러니까 아까 그 본진 안쪽에 들어가지 못했었던 에그 세트가 진짜 좋았다는 겁니다.
네.
만약에 그 타이밍에 프로토스가 들어갔잖아요. 그러면은 defiler가 지금 여기에서 Dark Swarm 언제 뿌리고 있습니까?
아.
defiler, 어, 어, defiler가 뜨지도 못할 이런 상황이었을 텐데.
그렇죠. 아, 이렇게 깨지면은 이거는 조일장 너무
예.
네.
좋은데요.
흔들려요, 흔들려요. 예, 생각보다는 리버가 지금 빨리 대처하질 못했고 결국 예, 지금 리버가 조합됐다고 하더라도 열두 시, 세 시 추가 멀티 없는 거라면 의미가 없어요.
열두 시 쪽에도 예. 네네.
그러니까 지금은 값싼 저글링으로 예, 기동성을 잘 활용하고 있습니다. 조일장 선수가.
그렇죠. 저글링들이 또 이거는 뭐 어찌 지금 내려오는 병력만 막아내면은 조일장 필승이거든요, 지금.
네, 한 방밖에는 없을 것 같은데요. 프로토스는 일단은 한 방 모아서 상대방의 일단 본진 지역 쪽에 가서 테크를 무너뜨리고 그 이후에 이제 어느 정도 자신의 병력이 남았다면 그것을 갈무리해서 멀티를 먹는
자, 예.
셔틀.
그렇죠.
이런 방법이 좋을 것 같습니다.
Plague 잘 들어가고요.
Plague 좋았어요.
자, 다시 한번 저글링들 리버 한기 잡았습니다. 한기.
네, 리버 하나 지금 살아남았고,
네.
아, 근데 병력이 지금 많이 없어서 예, 리버도 툭 치면 터져요.
많이 없어요. 많이 없어요. 자, 이거 선수 두 개. 저글링들 조일장 선수 병력 빨리빨리 와서 막아야죠.
네, 저글링들 계속 지금 달려오는 상황이고요.
아, 이거 아카 한기 또 잡혀요. 또 잡혀요. 또 잡혀요.
예. 근데 문제는 지금 먹고 있는 자원이 힘이 떨어지다 보니까 추가 병력 자체가 많이 없죠.
이거는. 그렇죠. 프로토스 셋이 멀티에 지금 미네랄 릴레이하고 있나요?
네, 릴레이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최소한 아까 나갔었던 병력이 리버 포함한 병력이 본진에 있는 하이브와 아, defiler mound까지 전부 다 밀었어야 돼요.
아,
Spawning pool도 당연히 깼었어야 되고요.
그렇죠. 그러면은 약간의 더 그 가능성이랑 생기지 않았습니까?
네.
아까 프로토스가.
네, 그러면은 멀티할 타이밍을 벌게 되겠죠.
조일장 네, 조일장 선수의 어떤 체제 자체가 사실 빈집, 그러니까 멀티라든가 본진이라든가 이런 데 수비가 완전히 취약한 스타일이라 네, 이게
어, 다시 한번 들어오는데 잘 피했어요.
진영화 선수는 참 그 셔틀 플레이가 제대로 뭐 한 번 정도 이제 들어가서 성공한 거였는데 그런 것들이 지속이 됐으면 네, 수월했을 텐데 일단 견제 플레이가 안 됐다는 게 가장 큰 것 같아요, 지금으로선.
네. 네네. 아, 그렇죠. 마지막 병력 하이템을 내려서 스톰 뿌려보지만 히드라 저글링들이 계속 나오고 있고, 이거는 아, 진영화 멀티가 없어요. 미네랄 캐는 데가 없어요. 치즈가 나옵니다.
지지.